오늘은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을 홈택스를 이용해서 셀프로 신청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택스로 신청하는 거니까 세무서를 방문할 필요가 없고요. 집에서 간편하게 신청을 끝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간단한 사례를 기준으로 신청서를 작성해 볼 건데요. 맞벌이인 직장인 부부가 거주 중인 주택과는 별개로 임대 수입을 얻기 위한 소형 아파트 한 채를 아내 단독 명의로 사서 임대하는 경우에 대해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구청이나 시청에 하는 임대주택 등록은 하지 않을 거고요. 세무서에 하는 사업자 등록만 하려는 상황입니다. 이제 홈택스 신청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홈택스에 로그인하고요. 로그인한 첫 화면에서 화면 상단 메뉴들 중에서 신청 제출 메뉴를 선택하고요. 화면에 펼쳐진 메뉴들 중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 부분에 있는 주택임대업 사업자 등록 간편 신청 메뉴를 클릭합니다. 화면이 주택임대업 사업자 등록 신청 화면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간편 신청 화면은 주택임대업에 대한 사업자 등록만을 신청할 때 사용하는 화면이고요. 만일 지금 하려는 사업자 등록 신청이 주택임대업과 다른 업종에 대한 사업자 등록을 동시에 신청하려는 거라면 이 간편 신청 화면은 사용할 수 없고요. 일반 사업자 등록 신청 화면으로 이동해서 신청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럼 주택임대업에 대한 사업자 등록 신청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청서 화면을 하나씩 작성해 나가면 되는데요. 우선 인적사항 부분에 자동으로 채워져 있는 신청인 주민번호하고 이름이 신청인 내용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휴대전화번호 입력하고요. 국세청에서 보내는 안내 문자를 수신할 건지 여부를 선택합니다. 수신을 동의해 두면 관련 세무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으니까요. 수신 동의해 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신청인 이메일 주소도 입력해 주고 국세청 안내 메일 수신 동의 여부를 체크해 둡니다. 다음으로 신청서 작성에서 중요한 선택 항목 세 가지에 대해서 예나 아니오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여기에서 예를 선택하면 이 신청서 작성 화면 아래쪽에서 해당하는 내용들을 추가로 입력해서 작성해 주게 되고요. 아니오를 선택하면 해당 내용은 더 이상 입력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여기서는 앞에서 설정했던 사례의 상황대로 선택해 볼 건데요. 실제로 신청서를 작성하는 경우에는 본인이 필요한 내용대로 예나 아니오를 선택하면 됩니다. 첫 번째로 지금 사업자 등록을 신청할 임대용 주택은 신청인이 소유한 주택이니까요. 사업장을 빌린 경우가 아니니까 아니요를 선택하고요.
두 번째, 공동사업자냐는 질문은 아내 단독 명의 주택을 임대하는 거니까 아니요 선택하고요. 세 번째는 앞으로 세무서에서 보낼 우편물을 어떤 주소에서 받고 싶은지를 선택하는 건데요. 예를 선택하면 신청인이 거주하는 집으로 우편물이 오게 되고요. 아니오를 선택하면 임대할 소형 아파트로 우편물이 가게 됩니다. 아무래도 거주주택으로 우편물이 오는 게 편리하니까요. 여기서는 예를 선택하겠습니다. 화면을 내려서 계속해서 신청서 작성을 진행해 보면요. 다음으로 사업자 등록을 할 임대주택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상호는 신청인이 원하는 이름으로 입력해 주면 되고요. 개업일자는 이미 임대가 됐으면 임대를 시작한 날짜를 입력하고요. 아직 임대가 나가지 않는 경우라면 이 임대사업을 시작하려는 날짜를 입력합니다. 다음은 임대할 주택 주소를 입력하는데요. 아래에 있는 주소지 동일 여부는 임대할 주택이 별도로 따로 있는 거니까 부로 그대로 두고요. 주소 검색 버튼을 클릭해서 임대할 주택 주소를 조회해서 입력해 줍니다. 불려온 주소에서 동 호수 같은 추가적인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아래에 있는 자금 내역이나 종업원수 등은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으로 업종 선택을 해야 하는데요. 업종 입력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창이 뜨고요. 팝업창에서 안내되는 업종 코드들 중에서 해당하는 코드를 선택하면 됩니다. 사례에서 임대할 주택은 소형 아파트니까요. 기준시가 9억 원 이하 임대에 해당하고 코드 번호로는 701102가 해당하니까요. 이 번호를 선택합니다. 각 코드 번호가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지는 팝업창에서 설명을 바로 볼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선택하면 됩니다. 방금 선택한 업종 코드가 신청서에 등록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임대주택 명세서 작성인데요. 임대주택 입력 버튼을 클릭하고요. 팝업창에서 해당하는 내용들을 선택해 줍니다. 우선 주택 종류에서 어떤 종류의 주택에 해당하는지 선택해 줍니다. 사례의 경우에는 구청 임대주택 등록은 안 할 거라고 했으니까요. 임대주택 종류들에는 해당하지 않으니까요. 제일 아래에 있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걸로 선택하고요. 다음으로 주택 유형을 선택하는데 사례의 경우 아파트니까 아파트 선택하고요. 마지막으로 해당하는 전용 면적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선택한 내용들을 등록해주면 임대주택 명세서에 선택한 내용이 등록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자 유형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주택임대의 경우 부가가치세법상 면세 사업자에 해당하니까요. 면세를 선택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세무서에서 발송하는 우편물을 받을 주소를 입력해 주는데요. 주민등록상 주소를 선택하면 신청인 주민등록상 주소가 자동으로 불려와서 채워지니까요. 해당 주소가 맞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혹시 나중에라도 살고 있는 집을 이사할 경우 우편물이 이사한 주소로 바로 오길 원하면 송달 장소 자동 이전에 동의함으로 선택해 두고요. 여기까지 작성을 끝냈으면 저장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팝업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사업자 등록 신청서하고 같이 제출할 서류를 첨부합니다. 이미 임대를 해서 임대계약서가 있는 경우에는 임대계약서를 첨부하고요. 아직 임대가 되지 않아서 첨부할 서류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임대계약서가 있는 경우에는 첫 줄에 있는 임대계약서 사본에서 파일 찾기를 클릭하고요. 탐색기에서 원하는 파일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제출할 파일이 맞는지 확인하고요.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선택한 파일이 첨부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신청서 작성은 모두 끝났고요. 사업자 등록 신청서를 제출하기 전에 신청 유의사항 한 번 더 꼼꼼히 확인해 보고요. 모두 확인했으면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 표시하고 신청서를 제출하면 신청이 끝나게 됩니다. 신청이 끝나면 화면이 접수 목록 조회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방금 신청한 신청서가 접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